안녕하세요. 지쿱 김현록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붉고 건조하고 가려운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한 습윤 마스크, 피부를 보호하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시켜주는 케어셀라 스킨 이노베이터입니다. 스킨 이노베이터의 효능부터 말씀드리면 건조함으로 인해 가려운 피부를 완화시켜주거나 피부 보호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킨 이노베이터를 피부에 펴바르면 쫀쫀한 막이 형성되는데요. 이때 형성된 막이 습윤 환경을 조성해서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의 정상 컨디션을 되찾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스킨 이노베이터 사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적당량을 피부에 골고루 펴발라주시고요. 30분에서 1시간 후 얼굴에 있는 팩을 제거하여 잔여물을 미지근한 물로 닦아줍니다. 세안이 끝나면 hydration 토너와 세럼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슬리핑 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보습 세럼과 영양크림을 충분히 도포한 다음 팩을 사용하시고요. 다음날 아침 세안해주시면 됩니다. 스킨 이노베이터에는 최상의 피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베타글루칸과 진세노사이드, 알란토인, 병풀 추출물, 식물 추출물을 함유하였습니다. 특히 주요 성분 중 하나인 베타글루칸은 버섯류와 곡류의 세포벽에 존재하는 물질로 피부 보호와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고요. 주름 개선 기능 성분인 아데노신이 함유돼 있어 피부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스킨 이노베이터는 아세톤이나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피부에 안전한 스킨 딥 성분만 사용하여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저자극 제품이기 때문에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킨 이노베이터는 슬리핑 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슬리핑 팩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물론 유해 환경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피부 주름에 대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나 밤사이 피부 진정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피부 보호를 위한 바르는 습윤 마스크 케어셀라 스킨 이노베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